다음은 송원준 씨가 무대 위로 오르고 있습니다. 원준 씨의 지금 저 의상은 지금까지 본 전통과는 전혀 다른 느낌인데요. 이 의상은 inclusive 디자인이 가미된 의상으로 남녀 모두 입을 수 있는 유니섹스 디자인입니다. 목 뒤쪽을 보시면요. 자석으로 마감이 돼 있어서 팔을 뻗기 힘든 뒷부분의 단추를 쉽게 채울 수 있도록 고안이 됐고요. 바지에도 후크 대신 자석으로 처리가 돼 있습니다. 또 종아리 부분의 주머니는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주머니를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아래쪽에 포켓을 달아 디자인한 작품입니다. 네. 이번에는 송원준 씨가 귀여운 거위수가 놓인 회색 셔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셔츠는 독특하게도 앞섭의 모든 단추가 자석으로 돼 있습니다. 탈착이가 정말 편하겠죠. 이 독특한 셔츠의 왼편에는 김태민 작가의 거위 그림을 와펜으로 제작해 포인트를 줬습니다. 자석 외에는 특별한 디자인이 없던 셔츠에 거위 두 마리가 당장 뛰어나올 듯한 생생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시선을 끄는 의상입니다. 모델의 멋진 포즈로 그 의상의 의미를 더하고 있네요.